안녕하세요, 한블라입니다. 오늘 제가 애플워치 울트라를 보러 왔는데요. 애플 제품은 사진으로 봤을 때 별론데 역시 실물로 보면 너무나도 이쁩니다. 애플워치 울트라도요, 제가 사진으로 봤을 땐 별로였는데 아, 실물로 보니까 너무 이쁘고요. 그리고 이 줄, 이 밴드가 알파인 루프인데 이번에 새로 나온 겁니다. 십삼만 오천 원. 튼튼한 내구성이 굉장히 매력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울트라의 뒷면은 아주 하얀 순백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차고 있는 삼십팔 밀리미터 시계와 비교하면 이 정도 크기고요. 애플워치 팔 사십오 밀리미터와 울트라 사십구 밀리미터의 차이는 이 정도인데요. 화면 크기는 솔직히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다만 크기에서 울트라가 더 울트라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손목이 얇은 제가 찼을 때 울트라 과연 어떨까요? 너무 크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손목이 얇은 사람들에게도 나름 잘 어울립니다. 왜냐? 울트라가 너무 이쁘니까. 게다가 티타늄이라서 그렇게 무겁지도 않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두껍지도 않습니다. 아, 너무 이쁘네. 생각보다 너무 이쁜데 가격은 백십사만 구천 원입니다. 너무 비싸.